시편 9편 13절에서 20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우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우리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실까? 내 삶에 관심이 있으실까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를 믿으면 내 삶이 좋아야 하는데 여전히 막막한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역시 그러한 자신의 막막한 삶 가운데 쓴 시입니다. 시편 9편의 노래를 부른 다윗은 먼저 온 마음으로 감사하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다윗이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는지를 알려줍니다. 여전한 고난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의 모든 기이한 일을 전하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여기서 기이한 일은 기본적으로 홍해가 갈라지는 것 같은 극적인 기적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더 넓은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려 할 때 하나님이 위로를 베푸신다든지 꼭 필요한 순간에 어떤 일을 하시는 등 은밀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모든 기이한 일을 가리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여전히 힘든 삶 가운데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밀한 보살핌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돌아가 시편 9편 3절과 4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구체적인 경험을 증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윗은 개인적 경험에서 하나님의 보편적 통치로 그 찬양을 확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일회적이거나 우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심판자이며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는 잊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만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단순히 악을 심판하시는 분만이 아니라고 고난을 받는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그렇기에 12절을 보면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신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은 당신을 기억하는 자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9편은 12절까지 감사를 이야기하다가 14절부터 고난의 한복판에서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 호소로 넘어갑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한때는 좋은 일이 있다가도 불현듯 고난을 마주치곤 합니다. 다윗 역시 그러했습니다. 골리앗을 이겼을 때만 해도 그의 인생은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다윗의 인생은 사울의 질투로 인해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분명한 진리를 단단하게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고통 가운데서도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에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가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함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외면당하신 분을 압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분만이 그분이 우리 대신 버림받으신 덕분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우리는 어쩌면 다윗보다 더 확실하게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사랑과 보호를 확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내 일상 가운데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아보고 감사하길 바랍니다. 감사는 우리 삶을 더 감사로 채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진리를 붙잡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힘든 삶을 우리는 살아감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힘써 살아낼 소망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날마다 발견하고 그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께 나를 아뢰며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자랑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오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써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의 삶의 은혜와 충만함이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